엄마.
고마워. 아, 좀 덜 묻은 거.
뭔데? 이거?
아니야.
봐봐.
그거 먹어 해. 세야, 세야, 일로 와, 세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세야, 신호등 알아? 신호등? 신호등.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에.
안 돼요. 아,
세야, 신호등이 치킨이 돼서 돌아왔대.
우와!
신호등 좋아해?
아니?
그러면 세야 딸기 좋아해?
아니야. 아니? 아니?
어, 다 싫어해? 그럼 뭘 좋아해?
아까는 집.
뭘 좋아한다고? 집 좋아한다고? 자, 누나스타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컨텐츠 굉장히 핫한 신호등 치킨 지금 유튜브에서 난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떼아가 있기 때문에 애기가 완전 좋아할까?
봐봐. 빨리 갖고 와. 고양이 소리야.
짜잔!
짜잔! 우와, 이거 봐봐!
우와, 과연 오늘 메뉴가 뭐라고 했죠, 세아 어린이?
토끼!
네?
토끼! 토끼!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먹을 수도 있어.
아가 좋아하는 건데.
아가 좋아하는 거래잖아.
너 이거 안 먹잖아.
이거 먹고 싶어.
이거 그 사장님이 시키면 다시 전화온 치킨, 유튜버를 위한 치킨이라고 했던 그 치킨. 짜잔! 우와!
아, 토끼야, 이거 봐봐!
토끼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자, 세아 빨리 도망치라고요?
건너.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땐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에.
안 돼요. 안 돼요. 나, 또,
와!
아, 근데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이게 바나나예요?
끼야, 이거 봐봐.
우와! 먹어봐! 먹어봐!
아기가 끼야.
세아, 이거 딸기치킨 먹어볼 수 있니?
아니.
너 하나 딸기치킨 먼저.
좀 덜 묻은 거 없어요? <laughs> 좀 덜 묻은 거 없냐?
<laughs> 애기가 젓가락 내려놨다고? 얘 바로 물 마시는데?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다고?
네.
으아!
우와! 애기한테 통하네.
가요주.
세아, 무슨 맛이야 이건?
동물.
아, 물 마셔야 되는 맛이야? 그럼 다음 우리 바나나 맛 먹어볼까?
네.
바나나 맛은 그래도 좀 괜찮다고 하는 평이 많았거든요?
끼야, 먹어봐.
너가 먹어야지. 이거
토끼야, 먹어.
너 인성 문제 있어?
토끼한테 짬처리 시킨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치킨에 바나나 킥 발라먹은 느낌이야.
아!
이건 오히려 더 내 스타일이 아니야.
세아 계속 물 마시는데?
토끼야, 먹어.
아, 고마워.
토끼야, 먹어.
고마워.
아, 이거 무슨 맛이지?
먹고.
세아 바나나 맛 어때? 바나나 맛 치킨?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밥 먹고.
응?
아가 방에 가자.
근데 난 딸기보단 바나나가 나은 것 같은데?
난 딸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세아 이거 어때? 이거 계속 물만 마셔. 나 없어? <laughs> 아, 손 이상하다. 근데 세아가 먹질 않는데?
야야야야야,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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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오빠, 양, 양.
응? 응.
맛있다.
맛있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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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근데 왜 안 먹어?
어우, 무가 제일 맛있다.
양, 맛있다.
왜 안 먹어?
맛있다.
정말 맛있어?
응.
정말이야?
귀염이 같아.
와, 어. <laughs> 맛 없어?
나부터 아까 빵, 아까
세야, 메론 맛이 하나 남았어.
니야, 아까 빵
<laughs> 우리
<laughs>
아까 빵, 아까 빵, 아까 빵, 아까 빵, 아까 빵.
초록불 남았어, 초록불. 자, 우리 와, 메론, 메론.
엄마.
고마워. 아, 좀 덜 묻은 거.
뭔데? 이거.
아니야.
아, <laughs> 아, 그거 먹어, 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기님, 근데 센스 없게 그냥 치킨 하나 더 안 시켰어?
와, 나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제가 근데 진짜로 그 음식은 웬만한 거 다 먹거든요? 와, 이거는 어떻게 해야 이걸 만든 거지? 왜 만든 거지? 아, 우리 메론맛 먹어봐야죠, 메론맛.
어, 나 좀 작은 거. 나 지금 심지어 바나나 남겼어. 야!
<laughs>
다 먹어. 없던 입덧이 올라올라 그래. <laughs> 이건 제일 아니다.
아!
와, 무를 먹을래, 차라리. 와.
아, 야, 이건 진짜.
야, 무 하나 먹어. 진짜 무가 제일 맛있어.
와.
어우.
아니, 이거 유튜브 분들이 엄청 많이 하길래. 아, 진짜 무슨 맛이냐고요? 그럼 우리 딱 평가를 해보자. 메론맛 먼저. 근데 메론맛이 내가 봤을 때 제일 쉣이야.
어.
와, 이 메론 맛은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메론 요거는 이거 어떡하지?
아, 아니, 이거는 광고를 줘도 맛있다고 못할 것 같아.
그냥 달아요. 먹고 나서 끝맛이 메로나.
아, 튀김 메로나.
뜨뜻한 메로나. 와, 이거 잠시만.
못 먹겠다.
이거 새한테 먹여보고.
무가 제일 맛있어. 오늘은 무 먹방 하겠어.
이거요?
어, 있어, 있어.
메론 있어, 세야. 메론 맛있는 메론 있어. 브레드 아저씨랑 같이 먹어봐. 근데 너 왜 안 먹냐, 너?
거의 흑석살
세야, 너 치킨 좋아하잖아. 저는 살면서 세아가 치킨을 이렇게 안 먹는 건 처음 봤어요. 세아야, 메론 치킨.
메론.
메론.
먹어.
먹어봐, 이거 한 입 하나만.
안 빠졌어.
<laughs> 맛이 없다고?
네.
그럼 신호등 치킨 맛없어?
네, 이거야, 거야.
딸기 치킨 맛이 없었어?
네.
그럼 바나나 치킨은?
맛이 없다.
그러면 안 먹어본 메론 치킨?
안 먹어본 메론 치킨 그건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
안 먹어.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건 진짜 달콤해. 먹어봐. 이건 좀 달라. 이건 초록불이야. 봐봐.
아니, 본능이 거부하잖아.
이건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초록불 한번 먹어봐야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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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많이 먹어. 이요, 노, 니, 니요.
이 치킨 이름 정해졌습니다. 야, 이 치킨 이름 뭐야? 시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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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치킨.
아니야.
근데 이거 어떡하지? 엄마 좋아할 수도 있어.
사장님, 안녕.
진짜
네.
저기 거기 보낼까?
안녕,
천하의 불효자네. 아니야.
아, 짜잔, 이게 뭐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정유광 삼촌이 줬어. 정유광 삼촌 감사합니다 해야지.
눈이랑 따뜻, 따뜻.
<laughs> 어차피 그 정유왕 삼촌이 많이 뿌려도 된다고 했거든? 정유왕님이 으아!
와! 너무 많다. 어.
근데 어떻게 구웠지 아까 정유왕님?
아니, 오늘 배웠잖아요.
와. 야.
제법 그럴듯하네요. 아까
이거 새우살! 이게 새우살이라는 거예요. 신호등 치킨 하다가 이거 너무 온방송이 된 거예요.
아, 몰라요, 이거 먹어보자.
아, 후추. 왜 그래?
왜 이렇게 분노했어, 세아야?
왜 화났어? 이거 뭐 드셔보세요.
아빠도 먹어보래.
오늘보다 살짝 떨어지긴 한다.
맛있긴 맛있다. 와, 이게 새우살이.
아빠도 먹고 싶어.
알았어, 기다려봐. 어때?
갈색빛이 돌았는데 분명히 여기 이렇게.
맛있나 봐! 와, 진짜 치킨 먹을 때랑 완전 다른 반응이구나.
우와!
와!
아, 이거 조금 천천히 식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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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먼저 먹어볼까?
혹시 거기다가 세아 딸기 묻혀줄까? 딸기 묻혀 먹을까? <laughs>
대박.
아니, 이거 엄마 거야. 왜 그래? 엄마 거 손대지 말아줄래?
아, 지방. 맛있어? 어, 너무 맛있나 봐, 얘세야.
세아 영상 편지 한번 쓸까 우리? 인정?
엄마 맛있래.
아, 박수해. 아, 그럼 엄마 비슷해.
정육!
그냥, 그냥.
정육!